오늘은 인물 스케치를 잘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파란색 연필은 스테들러 연필 2B 연필이거든요. 보통 4B 연필도 많이 쓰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작은 종이에 스케치를 할 때는 4B 연필이 너무 번지기 때문에 2B 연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종이는 그냥 일반 스케치북 종이기 때문에 종이는 오늘 아무거나 상관없습니다. 그냥 A4 용지 쓰셔도 상관이 없어요. 자, 그럼 저는 이제 정면 인물 얼굴을 그릴 건데, 먼저 이 종이가 있으면 전체적인 사이즈를 잡아주셔야 돼요. 전체적으로 일단 머리 끝과 턱의 맨 끝에 사이즈를 임의로 정해주셔야 돼요. 이 종이에 어울리는 사이즈로 일단은 표시를 해두고, 정면은 중심선을 중앙에다가 그려줍니다. 자, 제가 처음에 요 라인과 요 라인을 스케치했을 때는 이게 이 정수리 끝을 의미하기 때문에 여기다가 어느 정도 이제 머리카락의 두께를 하고 여기가 이제 이마 끝이 되는 거죠. 이마 끝도 어느 정도 임의로 표시를 해두고 이마 끝에서 턱 끝까지의 거리에서 대략 중간쯤을 눈의 위치로 잡아둡니다. 이제 눈썹의 위치도 표시를 해줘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눈썹을 여기다 그리느냐 여기다 그리느냐, 이 작은 1mm 차이에 의해서 인물은 아예 안 닮아버릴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눈썹을 그릴 때 그러면 적당히 여기면 되겠지 해서 바로 털부터 그리면 안 되고 이마 모양을 잘 봐야 돼요. 이마가 얼마나 넓은지 관찰을 하면서 눈썹을 그려주셔야 돼요. 그래서 저는 일단 이마 라인을, 자, 이마 모양을 염두에 두면서 눈썹의 위치를 잡아볼게요. 그리고 또 어떤 방법을 쓸 수 있냐면, 이 이마 끝과 눈 아래를 기준으로 했을 때 여기서 반을 나누고 다시 반을 나눴을 때 이쯤에 눈썹이 온다는 걸 관찰을 할 수 있어요. 스케치를 할 때 두 가지, 정말 중요한 두 가지 말씀드릴게요. 하나는 기준이 있어야 돼요. 스케치를 한다, 이거는 어떤 기준을 두고, 예를 들어서 뭐 코를 그려두고 코를 기준으로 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뭐 이마 끝과 턱 끝을 기준으로 반에 반에 어떤 것이 위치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하나의 기준을 통해서 그 일관성 있는 모양을 잡아나가야지 기준 없이 감으로 아, 이거는 이 정도인가? 여기는 이 정도인가? 이렇게 해서 하다 보면은 그거는 분명히 틀린단 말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로 중요한 게 뭐냐면은 얼굴을 그린다고 하면은 보통 막 눈썹이나 눈이나 코나 이런 이목구비에 너무 집중을 하게 돼요. 근데 스케치를 잘하려면 이 눈썹 하나를 그린다 하더라도 눈썹을 그릴 때 이마의 모양, 미간의 모양, 눈두덩이의 간격, 눈썹의 간격, 여기 관자놀이까지 이 주변의 조화를 계속 고려하면서 그려야 틀리지 않는 스케치가 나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지금 여기 눈썹의 앞머리를 그릴 건데 앞머리를 그리면서도 실제로는 사진의 미간 부분을 보고 있어요. 왜냐면 여기 눈썹을 아무리 모양을 잘해도 미간 사이즈가 안 맞으면 결국에 다시 그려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미간 사이즈를 보면서 눈썹 앞머리를 그려줍니다. 처음에는 약간 이렇게 박스형으로, 원래 제가 스케치를 진짜 연하게 하는 편인데 오늘은 촬영을 위해서 되게 지금 진하게 스케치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왼쪽 미간과 눈썹의 위치도 스케치를 해주고요. 여러분은 꼭 스케치 연하게 하셔서 계속 이렇게 사소한 수정을 많이 앞으로 할 텐데 연필 자국이 남지 않도록 꼭 스치듯이 연한 스케치로 해주세요. 그리고 얼굴에 그림자가 있는 경우에는 그림자 라인도 같이 스케치를 해줍니다. 자, 미간 그림자 라인 따라서 코 끝까지 이제 살짝 그리고 여기서 다시 눈썹과 턱 끝에서 절반의 위치에 뭐가 오는지 다시 볼게요. 눈썹과 턱 끝에서 그럼 절반 여기서 살짝 아래에 코가 오거든요. 근데 코를 여기다 지금 바로 그리느냐? 그렇지 않죠. 대략 표시만 해두고 이제 눈썹 끝과 코의 각도를 다시 확인합니다. 2차 검증을 하는 거죠. 이게 맞나 틀렸나? 왜냐면 코가 짧아질 수도 있고 길어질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저는 이 여기랑 여기 끝까지 계산해서 한 번 더 봅니다. 마음속으로.
그리고 눈썹의 시작점에서 선을 아래로 쭉 내렸을 때 콧볼이 어디쯤 지나가는지도 관찰을 해줍니다. 저는 여기보다 콧볼이 좀 더 밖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바깥에다가 그릴게요. 그리고 콧대 뼈를 살짝 그려주고, 자, 그리고 여기에 이제 코 끝부분 그려주고, 제가 이 인물 사진은 제 블로그에다가 올려둘 테니까요. 똑같은 사진으로 연습해보고 싶은 분들은 한번 다운받아서 집에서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콧구멍 모양도 정말 중요해요. 이 콧구멍의 모양이 코의 모양을 암시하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서 코의 그림자가 옆으로 이렇게 지나가고요. 자, 그리고 코 끝에서 턱 끝 사이를 기준으로 했을 때 입술이 어디서 갈라지는지 위치를 관찰을 해보고요. 절반에서 살짝 위로 잡을게요. 자, 그리고 윗입술, 그리고 윗입술의 이 윗부분은 여기가 살짝 볼록하고 여기 이 부분은 살짝 오목하게 쏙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쪽은 입꼬리 근육이 있는 곳이라서 너무 뾰족하게 마무리하지 않고 여기서 좀 이렇게 네모지게 마무리해주세요. 그리고 지금 보면 아직 사진이랑 닮지도 않고 별로 아직 되게 이쁘진 않잖아요? 원래 인물을 그릴 때는 초반에 이렇게 좀 별로 안 예쁜 것 같은 구간이 반드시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좌절하고 포기하면 안 돼요. 반드시 이 과정을 참고 넘어가서 끝까지 그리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입술의 그림자가 오른쪽으로 가고, 자, 턱의 그림자도 경계를 직선으로 표시해 줄게요.
그리고 얼굴 테두리를 대강 그려줄게요. 뭐든지 너무 자세히 그리지 마세요. 처음부터. 왜냐면 처음에 막 너무 자세히 그렸는데 나중에 전체적으로 밸런스 안 맞아서 다 지우게 되는 경우가 정말 많거든요. 그리고 이 볼의 사이즈도 잘 맞는 게 중요해요. 이 외곽으로 한 1cm만 넓어져도 얼굴이 엄청 커 보이게 되거든요. 저는 지금 이쪽이 조금 길어졌기 때문에 여기를 조금 고치고, 그리고 뭔가 한 군데를 그리다 보면 여기에 빠져들어서 다른 데가 안 보여요. 그래서 이거는 훈련을 해야 되는 거예요. 막 재능의 문제, 막 내가 재능이 없어서 못 그려, 절대 그런 문제가 아니라 그냥 피드백을 계속 해야 되는 거예요. 아, 내가 이번에는 여기를 관찰할 때는 이쪽을 자꾸 놓쳤구나. 그러면 그 부분을 적어두고 다음에는 그렇게 안 하려고 계속 훈련하기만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무조건 실력은 늘게 돼 있어요. 그리고 저는 아이라인을 그릴 때 이 아이라인부터 눈썹 사이에 여기 모양을 봐요. 아이라인을 보지 않아요, 오히려. 뭔가 그릴 때 그 그리는 것만 보면 틀립니다. 조화롭게. 그리고 여기서부터 막 눈알 그리고 자세하게 그리면 안 돼요. 여기가 안 맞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먼저 이 눈의 적정 사이즈부터 대략 연하게 그려주세요. 저도 당연히 처음에 그림을 배울 때는 막 여기서부터 자세히 그리고 막 어렸을 때는 그랬죠. 근데 하도 많이 고치니까 아, 내가 이렇게 하면 너무 많이 다시 그려야 되는구나, 이걸 깨달아서 더 이상 그렇게 안 하는 것일 뿐이죠. 이렇게 계속 신경 쓰면서 해도 결국에는 다 그려놓고 보면은 또 아, 여기를 좀 고치고 싶었네? 그런 부분은 분명히 나오긴 하더라고요. 지금 저는 이쪽 사이즈의 모양과 이 밑에 사이즈의 모양과 이 간격과 전체적으로 계속 보고 있어요. 최대한 확정적인 실수를 줄이기 위해서 눈알을 그릴 때는 이 흰자 사이즈를 같이 관찰을 하면서 그리세요. 여기 눈알만 보지 마시고 여기서 쌍꺼풀을 그려볼게요. 쌍꺼풀도 균일하게 쭉 따면은 어색하고 이렇게 선변화를 줘서, 그리고 애교살을 이렇게 길게 그리면 어색하니까 일단은 좀 짧게 그려주세요. 그리고 초반에 많이 하는 실수가 눈을 크게 그리는 거거든요. 눈은 생각보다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그래서 적당한 사이즈로 그려주세요.
그리고 빨리 그리려고 하면 거의 틀려요. 천천히 하시고 천천히 정확하게 하는 게 제일 빠릅니다. 지우고 고치기 때문에 오래 걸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관찰을 한번 할 때 확실하게 성실한 관찰을 해서 잘 그려주고, 여기 와, 이 골격이 이 정도면은 얼굴 진짜 작으신 분이에요. 좋겠어요. 얼굴이 작아서. 머리카락은 이렇게 묶은 머리인데 결 방향 따라서 대강 선을 넣어주세요. 귀 그릴 때는 눈썹이랑 위치 이렇게 찾아가면서, 너무 재밌네요. 전 사실 이런 것도 엄청 좋아해요. 아크릴화를 요즘에 많이 올리긴 했는데 저는 모든 재료를 다 좋아합니다. 그 중에서도 솔직히 제일 자신 있는 거는 저는 연필이 제일 자신 있어요. 저한테 연필만 준다면 눈으로 볼 수만 있는 거라면 다 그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목 라인도 그려주고요. 자, 일단은 이게 인상을 강해 보이게 만들거든요. 눈썹은 제가 스케치를 너무 연하게 하면 카메라에 안 잡히기 때문에 일부러 진하게 스케치한 거예요. 좀 지워둘게요.